안녕하세요. 수지항외과 원장 김정구입니다. 치루는 항문 내부에 감염이 진행되면서 터널 형태의 염증이 형성되는 질환인데요. 특정 조건에서 발생 위험이 높아집니다. 보통 이게 생활 습관, 질환, 뭐 면역력 이런 것들이랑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요. 제가 이제 설명드린 이런 특징이 있는 분들께서는 치루가 발생할 가능성이 좀 더 높기 때문에 좀 주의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첫 번째, 잦은 항문 염증이나 농양 이런 게 생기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치루는 항문 농양, 이제 고름주머니가 이제 형성됐다 이제 터지면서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항문 주위가 자주 붓거나 통증이 있다면은 감염 위험도 높고 위생이 불량해지면서 이제 염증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만성 변비 또는 이제 설사를 자주 겪으시는 분들께서도 치루가 잘 생기는데요. 배변 시 과도하게 힘을 주는 배변 습관이 있거나 아니면 뭐 잦은 설사로 항문 주위가 반복적으로 자극을 받으면 염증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변비나 설사가 심한 경우에는 그런 분들께서 이제 배변 습관을 개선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한 가지로 기저질환을 가지신 분들이 있으신데요. 크론병 또는 이제 궤양성 대장염 같은 염증성 장질환을 가지신 분들께서 치루가 잘 생깁니다. 크론병이나 뭐 궤양성 대장염 같은 경우는 이제 장에 염증이 생기는 질환인데요. 항문도 장의 끝부분이거든요. 그래서 항문 주위에 심한 염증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에 따라서 이제 치루가 동반될 확률도 굉장히 커지죠. 그래서 이제 설사가 잦고 뭐 항문 주변에서 고름이 나오거나 통증이 있다면은 이런 기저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꼭 병원을 방문하셔야 합니다.